퇴직 후 부부의 진짜 생활비는? 막연한 걱정 대신 현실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퇴직을 앞두고 있는 60대 부부들 혹은 이미 퇴직한 부부들에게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바로 생활비입니다. 평생 동안 열심히 일하며 가족을 위해 헌신했고 나름 저축도 해뒀지만 막상 은퇴 후에 생활비가 얼마나 될지 감이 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도 제각각입니다. 한 달에 200만 원이면 충분하다더라, 은퇴하면 생활비가 크게 줄어든다더라. 하지만 현실은 과연 어떨까요? 여기 은퇴 후 3년 차에 접어든 한 60대 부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들의 실제 생활비는 한 달에 약 250만 원 정도였습니다. 단순한 생활비뿐 아니라 의료비, 경조사비, 그리고 여가 활동비까지 다양한 지출이 있었죠. 이번 글에서는 이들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은퇴 후 생활비와 삶의 방식을 어떻게 계획해야 할지, 그리고 어떤 자세로 노후를 준비해야 할지에 대해 은퇴 전문가의 시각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60대 부부의 평균 생활비 한 달에 250만 원으로 충분할까? 실제 은퇴 후 생활비는 개인의 생활 방식과 가치관에 따라 크게 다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60대 부부의 평균적인 생활비를 살펴보면 한 달에 약 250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비용에는 다음과 같은 항목들이 포함됩니다. 1. 기본 생활비. 기본 생활비는 의식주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비용입니다. 월세나 관리비, 식비, 통신비 등이 이에 해당하며 은퇴 후에는 이러한 비용이 계속해서 고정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생활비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2. 의료비. 나이가 들면서 의료비 지출은 점차 증가하게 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이나 치료, 약값 등은 은퇴 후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지출 항목입니다. 이로 인해 예상치 못한 의료비 부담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은퇴 후에는 이러한 비용을 미리 계획해야 합니다. 3. 여가 활동비. 은퇴 후에는 여가 활동에 대한 지출도 늘어나게 됩니다. 여행, 취미생활, 친구나 가족과의 만남 등 여가 활동은 노후의 삶에 활력을 더해주지만 그만큼 비용이 필요합니다. 은퇴 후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여가 활동에 대한 지출을 계획하고 예산에 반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경조사비. 자녀 결혼, 조카의 생일, 지인들의 경조사 등 은퇴 후에도 다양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비용이 있습니다. 경조사비는 예기치 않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일정 예산을 미리 확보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5. 저축 및 투자. 은퇴 후에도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긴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저축이나 투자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이는 노후 생활의 안정성을 높여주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세 가지 사례를 통한 노후 생활비 관리 노하우. 60대 부부들의 생활은 각기 다르지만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 노후 생활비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례 1. 알뜰살뜰하게 살아가는 부부 마이너스 절약과 재활용의 고수. 첫 번째 부부는 소박하고 알뜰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텃밭을 가꾸어 채소와 과일을 직접 재배하고 재래시장이나 할인마트를 이용해 식비를 최대한 줄입니다. 필요한 물건은 중고로 구입하거나 재활용하며 각종 할인 혜택과 쿠폰을 적극 활용해 생활비를 절약하고 있습니다. 노하우 1. 텃밭 활용 및 자급자족 생활. 텃밭을 가꾸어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직접 키우는 것은 생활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신체 활동을 통해 건강도 유지하고 자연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노하우 2. 할인 혜택 적극 활용. 알뜰하게 생활하는 부부는 할인마트, 재래시장, 쿠폰 등을 적극 활용합니다. 소비를 할 때 최대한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실천하면 지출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사례 2. 취미 생활을 즐기는 부부 마이너스 계획적인 소비와 행복한 일상. 두 번째 부부는 여행, 운동, 다양한 취미 생활을 통해 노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주 여행을 다니고 친구들과 모임을 가지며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 생활에 투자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무작정 돈을 쓰기보다는 계획적인 소비를 통해 생활비를 관리합니다. 노하우 1. 계획적인 소비 습관. 이들은 월별 예산을 세우고 그 예산에 맞춰 소비를 관리합니다. 여행이나 취미 생활에 사용할 비용을 미리 책정해두고 그 한도를 지키며 소비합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지출을 막고 효율적으로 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하우 2. 무료 및 저비용 활동 찾기. 취미 생활을 즐기면서도 생활비를 아끼기 위해 무료 혹은 저비용 활동을 찾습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읽거나 공원에서 운동을 하는 등 돈을 많이 쓰지 않고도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사례 3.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받는 부부 마이너스 자립을 위한 노력. 세 번째 부부는 은퇴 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받고 있지만 여전히 자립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소일거리로 가볍게 할 수 있는 일거리를 찾고 남는 시간을 활용해 추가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노하우 1. 소득 활동을 통한 자립. 퇴직 후에도 할 수 있는 소일거리를 찾아서 수입을 얻는 것은 경제적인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일을 하면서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고 자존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노하우 2. 절약과 자녀와의 소통. 자녀에게 도움을 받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일 수 있지만 필요한 경우 자녀와 솔직하게 대화하고 경제적인 지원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자녀에게 부담이 되지 않도록 지출을 최대한 절약하고 자립을 위한 노력을 계속합니다. 60대 부부를 위한 생활비 관리 노하우 5가지. 이 세 부부의 사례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생활비 관리 노하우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1. 가계부 작성과 예산 계획. 매달의 수입과 지출을 꼼꼼하게 기록하고 예산을 계획하는 것은 생활비 관리의 기본입니다. 가계부를 작성하면 어떤 곳에서 돈이 많이 나가는지 파악할 수 있고 그에 따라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2. 절약 습관 들이기. 소소한 절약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텃밭 가꾸기, 재래시장 이용, 중고품 구입, 할인 쿠폰 사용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절약을 습관화하면 큰 지출을 하지 않아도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3. 할인 혜택 활용하기. 할인마트, 쿠폰, 멤버십 포인트 등 할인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생활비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되며 스마트하게 소비하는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4. 소득 활동 지속하기. 퇴직 후에도 할 수 있는 일거리를 찾고 수입을 창출할 수 있다면 경제적인 안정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부업이나 재능을 살린 일거리로 추가적인 수입을 얻는 것은 노후 생활의 질을 향상시켜줍니다. 5. 건강관리와 의료비 대비. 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을 유지해 건강을 관리하고 의료비에 대비해 일정한 금액을 비상금으로 마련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은퇴 생활비 준비의 중요성. 평생 직장 생활을 하며 저축을 해왔다 해도 은퇴 후에는 고정 수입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정적인 지출과 의료비, 여가 생활 등의 비용은 계속 발생하게 되는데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지 않으면 은퇴 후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노후에 얼마나 많은 생활비가 필요한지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따라서 자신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은퇴 후의 생활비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든든한 노후 설계. 걱정을 덜고 희망을 키우는 은퇴 후 삶. 막연한 노후에 대한 걱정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 구체적인 계획과 준비를 통해 걱정을 덜고 희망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삶의 방식 존중. 소박한 삶, 활기찬 삶, 자립적인 삶. 누구에게나 맞는 은퇴 후 삶의 방식은 다를 수 있습니다. 소박하지만 안정적인 삶, 여유롭고 활기찬 삶, 자녀의 도움을 받으며 자립을 위한 노력을 하는 삶 등 자신의 가치관과 상황에 맞는 삶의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는 새로운 시작, 성장과 행복을 추구하는 자세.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에 도전하고 자신을 위해 시간을 보내며 성장과 행복을 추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하면 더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핵심 메시지. 당신만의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세요. 은퇴 후의 삶은 개인의 선택과 노력에 따라 다양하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적극적인 자세로 자신만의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며 끊임없는 성장과 발전의 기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은퇴 후의 생활비와 삶의 방식을 고민하고 계획하세요. 그리고 당신에게 가장 맞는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세요. 은퇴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행복한 노후는 지금의 준비에서 시작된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것입니다. 안 남기면 혼자 쓸쓸히 늙어감. 오늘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했습니다.